네, 저희는 봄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걸어 있어?
응? 응. 저기 나 지금.
여기를 뭐라고 해?
응? 하수정?
하수정?
응.
물길? <laughs> 수로? 그냥 수로? 수로 중간에 이음새? 이거 근데 들고 가려면 진짜 들고 갈 수 있겠다. 되게 가볍네. 자연스럽게 썩는 거 아니야?
안 썩잖아. <laughs> 왜 그렇게 안 썩는데 이거 진짜.
이건 작업을 어떻게 한 거야?
어? 이거 수로? 이거는 이 수로를 파는 데가 있어.
U자야? U자 수로.
이게 U자 수관인가? 수로인가? 이거 파는 데가 있더라고. 그거에 지금 2m, 그지? 2m인가?
되겠네.
2m로, 2m 단위로 5개 사고, 이거는 그레이팅이라 그래서,
그레이팅? 얘가? 철?
철.
철, 이게 그레이팅이라고?
이거 별도로 또 파는 거야.
이거 얼마씩 했어?
10m 하는데 대략 100만원? 포크레인 그 기사분 반나절 30만원?
30만 원 하고 재료비 70만 원 쓴 거네?
거의 그 정도야.
그때 인부 안 부르고 이 U자관을 어떻게 들었어?
아, 포크레인 사장님 아니었으면 이렇게 못했지. 네, 포크레인을 하는 사장님은 필히 알아야 된다.
친하게 지내야 돼? <laughs> 필히.
필히.
그런 장면을 찍어놨으면 도움이 진짜 많이 됐을 텐데.
그때 찍으려 했는데,
상상, 그러니까. 내가 있었으면 찍었는데 애 본다고.
죽는 줄 알았지, 그때.
그래.
이거를 밑에 평탄화 작업을 다 하고, 어? 이걸 올려야 되는 건데, 그 노가다가 장난 아닌데,
원래는 이 관을 꽂아놨었잖아, 우리가. 근데 이 호스 하나 썼나?
아니, 이 관을 꽂았어도 되는데, 관 크기가 좀 작다 그랬긴 했고, 이제 궁극적으로 이 위에 차가 왔다 갔다 하니까 깨져버렸어.
아.
그래서,
처음부터 단단히 좀 해두면 좋겠네. 이런 파쇄석은 얼마 주고 깐 거야?
뭐, 한 차에 20만원?
한 차에 20만 원? 우리 20만 원치만 깐 거야?
네. 파쇄석을 깐 이유가 흙으로 하면은 계속 쓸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파쇄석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파쇄석 종류가?
정말 싼 파쇄석도 있고, 파쇄석 자체가 이제 개념이 큰 돌 있잖아.
어,
공사장에서 나온 돌도 상관없고.
어,
일단 그 돌을 잘게 팍 부셔가지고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는 그냥 돌을 쪼개는 건데, 어떤 거는 건축 자재를 쪼개는 게 있어.
어. 음. 아, 그런 거는 좀 건강에 안 좋겠네.
어, 그치. 근데 적벽돌, 적색도 있어, 이런 것들이.
어, 양옥집 같은데, 그런.
어, 맞아. 재활용하는 거지, 한마디로.
어. 근데 우린 좀 좋은 건가?
좋다 그러더라고. 나는 뭐 줄 줄 모르는데, 자갈을 까신다 그래가지고, 동글동글한 자갈.
어. 어, 그런 건 더 비싸겠네?
그거는 깔 수가 없지.
비싸서.
나는 그건 것들인 줄 알았는데.
음. 근데 나는 처음 파쇄석 까는 거 싫다 그랬잖아. 애들 다친다고. <laughs> 아, 신비 아파트, 신비 슬리퍼. 예. 멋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신랑은 지금 배수로에 찌꺼기들, 낙엽 찌꺼기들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들어가죠?
됐어.
낙엽을 정리하는 거야. 모래를 정리하는 게 아니라. 오, 잘 모았네. 좀 더 꼼꼼히 모아봐. 워낙 성격이 깔끔한 편이라서 저렇게 정리를 다 합니다. 저는 그냥 두고 싶은데.